안녕하세요. 우리는 삶 가운데 수면이 차지하는 비율이 엄청 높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수면 중 꾸는 꿈이라는 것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지요. 좋은 꿈, 안 좋은 꿈 등 우리는 수많은 꿈을 꾸면서 살아갑니다. 오늘은 그 꿈에 관한 이야기를 펼쳐보겠습니다. 지민 꿈에 대한 해석을 원하고 있는 주인공. 선생님 프로이드의 이론에 기반하여 꿈을 해석해주는 전문가. 장면 일. 지민과 선생님의 대화. 지민 불안한 표정으로 선생님, 최근에 아주 기분 나쁜 꿈을 자주 꿉니다. 꿈에서 계속해서 무서운 상황이 반복되는데 왜 그런 걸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민 씨. 꿈에서 무서운 상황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무의식에서 억압된 감정이나 갈등이 꿈을 통해 드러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 무의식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민 그렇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좀 더 알고 싶어요. 선생님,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적 관점에서 꿈은 두 가지 주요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꿈의 명시적 내용, 즉 꿈에서 실제로 보거나 경험하는 이야기입니다. 둘째는 잠재적 내용, 즉 꿈속에서 상징적으로 표현된 무의식적인 갈등이나 욕망입니다. 지민 그래서 꿈속의 상징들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선생님, 꿈속의 상징들은 무의식적인 욕망이나 억압된 감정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꿈에서 추격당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난다면 그것은 억압된 두려움이나 스트레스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꿈의 상징을 분석함으로써 무의식의 갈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민 그러면 꿈의 상징들은 어떤 식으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상징은 종종 무의식의 갈등을 상징적인 형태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물이 나오는 꿈은 감정적 상태나 무의식을 나타낼 수 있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꿈은 불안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민 그럼 제 꿈의 무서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무서운 꿈의 경우 그 꿈이 무의식적으로 억압된 두려움이나 스트레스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무서운 상황이나 위협적인 장면은 억압된 감정이나 해결되지 않은 갈등이 상징적으로 나타난 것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꿈에서 위협적인 인물이나 상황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실제 생활에서의 스트레스나 불안의 반영일 수 있습니다. 지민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이런 꿈을 줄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생님, 우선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꿈의 상징을 이해하고 그에 대한 감정을 탐구하는 것이 무의식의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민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해석을 통해 제 꿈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천만에요, 지민 씨. 꿈을 통해 무의식의 상태를 이해하고 감정을 관리하는 것은 중요한 과정입니다. 꿈의 내용을 잘 살펴보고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대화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적 관점에서 꿈을 해석하는 방법과 꿈의 상징적인 의미를 이해하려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꿈의 명시적 내용과 잠재적 내용, 그리고 상징적인 해석을 통해 무의식의 갈등을 탐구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장면 이 지민과 선생님의 후속 대화. 지민 선생님, 무서운 꿈을 줄이기 위해 감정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선생님, 좋은 질문입니다. 지민 씨. 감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무서운 꿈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민 네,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우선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으로는 명상, 요가, 심호흡 연습 등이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감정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민 명상이나 요가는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명상은 일상에서 잠깐 시간을 내어 조용한 공간에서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방법입니다. 요가는 신체를 움직이면서도 정신을 집중시킬 수 있는 방법이죠. 온라인 강좌나 앱을 통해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민 알겠습니다. 그 외에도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환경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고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민 수면 패턴을 개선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선생님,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기 쓰기나 감정을 나누는 대화는 무의식의 갈등을 의식적으로 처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무의식적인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민 감정을 나누는 것 말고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생님, 자신의 내면 상태를 이해하기 위해 상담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은 무의식의 갈등을 깊이 이해하고 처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반복적인 꿈이 계속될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지민 이해가 됐어요. 꿈의 상징을 이해하고 감정을 잘 관리하면 좋겠군요. 꿈에서 반복되는 무서운 상황을 다루는데 더 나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맞습니다. 꿈을 이해하고 감정을 관리하는 것은 무의식의 갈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과정입니다. 꿈의 내용을 분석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돌보는 것이 꿈의 내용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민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꿈의 의미와 감정 관리를 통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천만에요, 지민 씨. 꿈의 해석과 감정 관리는 자신을 이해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세요. 앞으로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길 바랍니다. 지민 감사합니다, 선생님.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대화는 꿈의 무서운 내용이 반복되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접근 방법을 제시합니다. 감정 관리, 규칙적인 수면, 패턴 유지, 상담의 필요성 등을 통해 꿈의 영향을 줄이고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꿈을 무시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꿈이 무의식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꿈은 우리의 내면 상태, 감정, 그리고 무의식적인 갈등을 반영하며 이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꿈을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를 대화식으로 설명한 예입니다. 장면 삼 지민과 선생님의 대화. 지민 선생님, 꿈이 무의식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하는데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꿈을 무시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민 씨. 꿈을 무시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꿈이 우리의 무의식적인 상태와 감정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꿈을 통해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내면의 갈등이나 욕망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민 꿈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어떤 점에서 구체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나요? 선생님, 꿈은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이유로 중요합니다. 무의식의 갈등 표현. 꿈은 무의식적인 갈등이나 억압된 감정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반복적으로 불안한 꿈을 꾼다면 그것은 무의식에서 처리되지 않은 불안이나 스트레스의 표시일 수 있습니다. 지민 그렇군요. 무의식의 갈등을 알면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선생님, 무의식의 갈등을 이해하면 자신의 감정이나 문제를 더 잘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복적인 꿈이 특정한 감정이나 문제를 반영하고 있다면 그것을 의식적으로 처리함으로써 감정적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민 꿈을 통해 내면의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다면 좋겠군요. 그 외에 꿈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 있나요? 선생님, 꿈은 개인의 심리적 상태를 반영하는 동시에 창의적인 통찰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나 해결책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꿈을 통해 무의식의 깊은 부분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지민 꿈이 창의적인 통찰을 제공할 수도 있다니 흥미롭네요. 그럼 꿈을 기록하는 것도 도움이 될까요? 선생님, 맞습니다. 꿈을 기록하면 꿈의 패턴이나 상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기를 쓰듯이 꿈의 내용을 기록하고 분석하는 것은 무의식의 메시지를 파악하고 자신의 내면 상태를 더 잘 이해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 지민 꿈을 기록하면서 무의식의 메시지를 이해하면 좋겠군요. 꿈을 무시하지 않고 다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정확히 그렇습니다. 지민 씨. 꿈은 무의식과 소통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꿈의 메시지를 무시하지 않고 분석하고 이해하는 것은 자기 이해와 감정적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민 감사합니다, 선생님. 꿈의 중요성을 이해하게 되었고 앞으로는 꿈을 더 주의 깊게 다루어야겠어요. 선생님, 천만에요, 지민 씨. 꿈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든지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 지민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대화는 꿈이 무의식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꿈을 통해 내면의 갈등과 감정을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꿈의 중요성과 꿈을 기록하고 분석하는 것이 개인의 심리적 건강과 자기 이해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강조합니다. 꿈에서 경찰이 집에 와서 사건 조사를 하는 상황은 무의식의 여러 가지 심리적 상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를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적 관점에서 해석하는 방법을 대화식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장면 사. 지민과 선생님의 대화. 지민 선생님, 최근에 꿈에서 경찰이 우리 집에 와서 무슨 사건 조사를 하는 꿈을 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민 씨. 경찰이 집에 와서 사건 조사를 하는 꿈은 여러 가지 무의식적인 감정이나 갈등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꿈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분석해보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민 꿈속 경찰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기억은 나지만 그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럼 꿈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경찰이 집에 온 상황은 보통 다음과 같은 무의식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책임감과 죄책감. 경찰이 조사를 한다는 것은 무언가 잘못된 일이 있다는 느낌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무언가에 대해 책임감이나 죄책감을 느끼고 있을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잘못한 일이 있다고 느끼거나 감정적으로 부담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지민, 그렇군요. 그러면 이 꿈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는 것일까요? 선생님, 이 꿈은 당신이 현재 자신의 행동이나 결정에 대해 의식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책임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경찰은 권위와 질서를 상징하기 때문에 이 꿈은 당신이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내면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지민, 그럼 꿈속에서 경찰이 조사하는 것이 내가 해결해야 할 실제 문제와 관련이 있을까요? 선생님, 그렇습니다. 꿈속 경찰이 조사하는 것은 당신이 실제로 해결해야 할 문제나 갈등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무의식은 당신에게 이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할 필요가 있다고 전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민, 그럼 이런 꿈을 꿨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생님, 꿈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그것이 실제 생활에서 어떤 문제를 의미하는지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현재 직면하고 있는 문제나 책임감이 느껴지는 부분을 살펴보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감정적으로 부담이 느껴진다면 이를 표현하거나 상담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민, 알겠습니다. 꿈에서 경찰이 조사를 하는 것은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나 갈등을 상징하는 것이군요. 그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겠어요. 선생님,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 지민 씨. 꿈을 통해 무의식적인 메시지를 이해하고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꿈을 잘 분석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면 감정적으로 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민, 감사합니다. 선생님. 꿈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고 앞으로는 문제를 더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천만에요. 지민 씨. 꿈의 내용을 잘 이해하고 그에 따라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든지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 지민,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대화는 꿈에서 경찰이 사건 조사를 하는 상황이 무의식적인 책임감이나 죄책감, 해결해야 할 문제를 반영할 수 있음을 설명합니다. 꿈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실제 문제를 인식하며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등을 통해서 모두 건강하게 사시고 행복하십시오.